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상신브레이크하고 해성디에스를 볼 거예요. 이 상신브레이크는 운송장비, 또 이제 해성디에스는 전기전자에 속해 있죠. 이 상신브레이크가 운송장비에 속해 있는데 지금 이 차량 섹터들이 원체 강해서 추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도 같아서 한번 자세히 상신브레이크하고 해성디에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하시면 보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업로드와 동시에 시청도 가능합니다. 또 영상 제작에 있어서는 저한테 큰 힘이 되기도 해요. 또한 당부드릴 말씀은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에게 있고요. 책임도 본인에게 있습니다. 일단 상신브레이크를 먼저 보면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패턴이 이날 21년도 1월 4일날 상한가 근처를 시현한 이후에 조정이 들어왔죠. 저 상한가 시현할 때의 거래량이 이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잡아먹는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앞에 있는 대량 거래를, 거래량을 다 잡아먹었죠. 이 친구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 친구의 월봉의 위치, 즉 현 주가의 위치를 월봉에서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데, 월봉에서 보시면 이제 바닥 탈출형이죠. 그리고 이때 20년도 12월 달에 황금계열선을 회복해줬고 정확하게 황금계열선 딛고 돌아나가는 형태예요. 이 친구가 월봉에서 보시면 작은 저항대가 하나가 있어요. 즉 변곡점 자리가 되는데 정확하게 이 자리 맞고 떨어졌습니다. 이 자리는 1차 목표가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작은 매물대가 하나 있어요. 이제 큰 매물대는 아니에요. 이 큰 매물대, 작은 매물대를 어떻게 판단하냐면, 이런 이 옆으로 가고 떨어졌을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린 게 아니죠. 지금에 비하면 이 정도의 거래량들은 이때 다 잡아먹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맞고 이제 떨어져서 가볍게 조정 구간에 들어왔는데, 이 조정 구간에 들어올 때 과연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의 폭이 얼마나 될지가 중요해요. 자, 주봉에서 보시면 이때 5주선을 이탈해 놓고 1월 8일에 속한 2주에 바로 돌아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이 있었고요. 이렇게 저항선들, 즉 요 자리를 이렇게 끌고 오면 요 공간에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매물대 소화한 지가 12월 달부터 한 달 내내 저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어요. 자, 이 친구의 이제 가야 할 길이 중요한데, 월봉에서 보시면 이 매물대만 소화해주면 사실 이 친구는 큰 더 이상 앞으로 장벽이 없어요. 따라서 6,300원까지도 쉽게 갈 수는 있긴 한데, 저기를 쉽게 가려면 이 변곡점들을 다 뚫어줘야 돼요. 가격대가 바로 4,300원, 4,400원대가 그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1월 그 마지막 거래일에도 이렇게 저 자리, 즉 고가를 보시면 4,170원을 맞고 떨어졌어요. 사실 이럴 때 중요하게 될 교차가 되는 지켜야 될 자리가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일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다음에 저가예요.
이 저가를 언제 찍었냐면 1월 8일 날 찍었습니다. 요 꼬리가 되겠죠. 그리고 그 못 뚫은 자리는 이 12월 3일 날 고가가 돼요. 이 가격을 이렇게 거놓으면 이렇게 일치를 해요. 참 신기하죠. 자, 이 친구는 이 상한가를 시현할 때 이 가격을 다 돌파해 놓은 거예요. 나 이 밑으로 안 가면 안 될까 하고 딱 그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공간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안 터져서 발견을 못했을 수 있죠. 이 공간에서는. 그리고 또 누구신가는 어떤 분들은 또 이 공간에서 샀을 수도 있어요. 꼬리에 물렸을 수도 있고, 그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날의 꼬리, 즉 12월 3일에 꼬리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 저자리 밑으로 내려오면 당연히 이제 수익 실현, 밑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 실현 하셔야 되고요. 위에서 사신 분들은 손절을 고려해야 할 타이밍이 돼요. 이 가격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저가인 3,620원, 즉 3,600원대를 깨지 않고 돌아나가는 모습이 제일 좋고, 11선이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11선과 이런 공간들에서 이 주식이 잘 버텨주고 옆으로 갈 수만 있다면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좋은 상승 모습이 예상이 되고요. 주봉에서도 이게 종가가 이렇게 작은 변곡점을 다 뚫어놓는 이런 자리에서 끝난 거예요. 따라서 이 친구가 요 공간, 즉 마지막 변곡점인 이 공간만 툭 뚫어주면 일봉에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돼요. 하루 이틀 옆으로도 갈 수 있고 또 밀릴 수도 있긴 합니다. 밀렸을 때 이 가격, 즉 전일의 저가, 전일의 종가에서 밀린 저가, 이걸 절대 이탈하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저거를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 같습니다. 해성디에스를 볼게요. 전기 전자 섹터에 속해 있죠. 해성디에스는 오랜만에 보는 종목이라 재무 한번 보고 갈게요. 재무를 보시면 현금 유보율이 170%에 부채비율 62%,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현금이 또 엄청 많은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근데 배당 성향은 좋아서 또 2%대, 굉장히 주주 친화적인 그런 기업이죠. 자, 월봉에서 보시면 사상 최고가를 찍고 가고 있어요. 사실 저는 사상 최고가를 찍고 가는 주식을 조금 경계를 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월봉 중간에서 가야 이런 마진폭과 먹을 게 있는데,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찍고 가버리게 되면 이제 매물대도 없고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대응하는 것까지는 고민도 돼요. 그래서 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조용조용 올라가다가 결국은 여기 상한가 근처, 즉 28.99%까지 갖다 밀렸는데, 결국 이런 친구들의 대응법은 조금 간단해요. 일단 5일선이 따라 올라갈 건데 첫 번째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진짜로 급등하고 좋은 주식들은 5일선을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5일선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주봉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찍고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5일선도 양보한다면 5선도 이탈하면 안 되고요. 5선까지 양보하기에는 근데 금액이 너무 커서 그렇게 5선까지 양보하시면 안 되고, 신규 매수 타이밍은 일봉에서 5일선이 되고요. 또 5일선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해요. 설사 깨면 아까 그 상신 브레이크처럼 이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다 돌파한 거래량이 나온 거죠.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아까 이 상신브레이크처럼 이렇게 새로운 조정권, 이 저가가 생길 거예요. 그럼 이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셨다가 바로 저 자리를 찍고 돌아 나갈 때, 즉 이 친구로 보면 최고점 여기가 되겠죠. 이 자리를 다시 찍고 돌아 나갈 때 확인하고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물론 이렇게 해놓고 다음날 월요일날 내일이요, 상한가 가고 뭐 십자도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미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사상 최고가를 찍고 가는 건 경계를 하셔야 되고요. 정말 빠른 매매나 이런 걸 하시더라도 일단 60분봉에서 5일선을 이탈하지 않죠. 지금 한 번도. 그러니까 내일도 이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이 60분봉에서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는 일봉에서 이날의 종가, 즉 금요일의 종가인 이 가격을 훼손하지 않고 바로 위에서 2, 3%도 올렸다가 꼬리가 이 종가를 훼손하지 않고 다시 돌아 나갈 때 바로 이 친구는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여기를 깨버리면 이 친구는 다시 한번 5일선까지 밀리기 때문에 그 점을 명심해야 되고, 단순하게 생각해서도 최소한 1월 8일 금요일의 종가, 이걸 훼손하지 않는 것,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30분봉에서 이제 5일선 밑에서 출발하게 될 건데, 되도록이면 이 친구도 약간 띄워서 5일선, 즉 61선인가 30분봉, 60분봉에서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것, 이거를 명심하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은 전략 같습니다. 이상 상신브레이크랑 해성디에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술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